화폐와 금융, 금융제도. 철수는 장롱 안에서 현금 100만 원을 발견하고 이를 A은행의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하게 되었다. 본원통화와 협의통화의 즉각적인 변화를 묻습니다. 우리가 협의의 통화라고 한다면 M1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현금이 있고 그다음에 그 일반적으로 좀 빨리빨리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보통예금, 수시 입출금식, 뭐 수시 입출금식 예금, 뭐 결제성 예금. 그래서 묵혀두지 않고 빨리 즉각 찾을 수 있는 유동성이 완벽한 이것들을 우리가 협의의 통화라고 불러요. 그런데 100만 원을 어디야? 보통예금 계좌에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협의의 통화는 불변이 되는 것이고, 이 본원 통화라는 개념 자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지급준비금하고 이제 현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금 100만 원을 발견해서 예금에 입금을 했다라고 전제를 한다면 이제 본원 통화는 당연히 토탈 변화가 없고요. 뭐 지급준비금이 변하는 것도 이제 우리가 확실하게 판단할 수는 없어요. 즉각적인 변화는 없기 때문에 따라서 모두 변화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통화의 범위를 크게 4개로 나누잖아요. 이제 교재 등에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들 앞쪽에 협의의 통화하고 광의의 통화 정도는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출제가 됩니다. 거시경제 지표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환전에 관한 제반 비용이 없다고 가정할 때 거주자 외화 예금을 원화로 환전하여 보통예금에 예금을 하면 M2는 줄어들고 M1은 증가한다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M1이 있고요. 이것까지 포함한 M2 개념이 있는데요. 이 거주자 외화 예금은 여기 있고요. 그다음에 보통 예금은 이곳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돈을 찾아서 이 돈으로 집어넣으면 M2는 불변인 거죠. M2는 불변이고 M1이 늘어나는 건 맞죠. 따라서 1번이 틀렸습니다. 1번은 틀린 선지가 되는 것이죠. 2번 임대주택의 주거서비스는 GDP에 포함되지만 자가주택의 주거서비스는 임대료를 측정할 수 없으므로 GDP에 포함하지 않는다. 틀렸습니다. 포함을 합니다. 포함을 하는데요. 귀속소득이라고 부르죠. 귀속소득, 뭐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더라도 충분히 추정을 해볼 수가 있고, 이렇게 귀속소득은 GDP에 포함을 해야 돼요. 특히 이제 주거 서비스를 포함하지 않으면 경제에서 창출된 GDP 데이터가 너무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넣습니다. 3번 집에서 가족을 위해 전업주부가 음식을 만들 경우 GDP에 포함하지 않는다. 주업이 아니잖아요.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부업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농부가 만들어서 이제 생산하는 것들은 이제 GDP에 포함이 되는데 그 요리사가 만들어서 하는 건 아마 포함이 될 거예요. 따라서 이제 주업이냐 부업이냐를 기준으로 부업인 경우는 GDP 산정을 하지 않습니다. 4번 수입품 가격의 상승은 GDP 디플레이터와 소비자 물가지수에 모두 반영된다. 소비한 거니까 여기는 반영이 되지만 우리가 생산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4번은 이제 틀린 선지가 되겠고요. 5번 정부가 독거노인들에게 무료로 식사를 제공하는 것은 정부 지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전 지출, 소유권의 이전으로 보는 것이죠. 따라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3번으로 이제 답 자체는 굉장히 쉬웠죠. 하지만 우리가 공부를 하는 중이니까 나머지 선지도 확실하게 체크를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중 협의의 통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건 뭐 사실 그 소요 시간이 한 칸이 아니고 뭐 반의 반 칸도 안 되죠. 민간 보유 현금 포함되고요. 빨리 찾을 수 있는 요구불 예금 포함되고요. 수시 입출식 저축성 예금, 빨리빨리 찾을 수 있는 돈이죠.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정기 예금은 유동성이 낮아요. 그래서 협의의 통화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